오늘 야간 문어가 에기를 한번 사러 왔습니다. 자, 요즘 새로 나온 거 이런 것들. 자, 이거는 꼭 사야 되죠. 와, 담다 보니까 한 숟가락 담았습니다. 몇 개인가 한번 세어볼까요? 총 사십여덟 개, 사십여덟 개 준비했습니다. 오늘 갈 곳은 사천에 있는 마린보이호, 앞전에 북바리 갔던 낚싯배입니다. 마린보이호로 출발해 보겠습니다. 야, 또 왔습니다. 삼천포 팔포항 야간 문어를 한번 다녀오겠습니다. 야간 문어 괜찮죠, 그죠? 덥도 안 하고. 오늘 칠월 십오일입니다. 칠월 십오일이면 문어 금어기 끝난 지 육 일째입니다. 육 일째 야간 문어 가면 조황이 어떤지 한번 나가보겠습니다. 문어도 한치처럼 자리 추천입니다.
삼십오 정도 세팅하는.
삼십오 회. 어.
뭐 좀 많이 깔려져 있습니다. 이제 통발라인을 무리하게 예, 랜딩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
일단 마린보이호는 어, 자리가 조금 협소합니다. 그래서 웬만한 짐은 차에 다 넣어놓고 낚시 가방 이런 것도 안 가져오는 게 좋습니다. 낚싯대만 빼오는 게 낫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채비는 세팅해 놨고요. 어, 이제 포인트에 가서 낚시할 일만 남았습니다.
예, 현재 수심은 한 팔 미터 정도 지금 나옵니다. 여기도 충분히 문어가 나오는 지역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저기 예, 골프장 밑에 쪽으로 쭉 타고 예, 결정하겠습니다.
자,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. 채비를 한번 내려볼게요. 자, 내려갑니다.
음, 안 보세요.
이 여치기에서는 멀리 캐스팅하면 미끌림이 많아가지고 짧게 캐스팅한다든가 아니면 바로 내리는 게 좋더라고요. 음, 저는 지금 이쪽에 처음 와봐서 모르기 때문에 자꾸 걸리고 하면 또 민폐이기 때문에 바로 내렸습니다. 내려갖고 콩콩콩 콩콩콩 찍는 액션을 하겠습니다. 이봐, 벌써 걸렸다. 아, 씨. 음.
네, 옆으로 좀 이동하겠습니다. 예, 수심은 오 미터입니다.
이렇게 해보니까 여기 미끌림은 별로 없네요. 이 섬 바로 앞에 사는데 밑에 뭐 바위나 해초가 많아갖고 미끌림이 많을까 걱정했는데 별로 없습니다. 그래서 캐스팅을 좀 하겠습니다. <laughs> 문어 비슷한 게 하나 올라오긴 올랐습니다. <laughs> 예, 너무 작습니다.
아, 많이 되었습니다.
한 마리 올랐습니다. 그래도 자, 이거는 문꿈이라고 하죠. 자, 방생하겠습니다. 이제 해가 조금 넘어가 가지고 낚시가 좋네요. 오늘 삼천포에 마린보이호 타고 야간 문어 낚시 나왔습니다. 자, 삼천포 마린보이호. 지금 현재 배에 몇 마리 나왔고요. 어, 저도 작은 거 한 마리 잡아가지고 방생을 했습니다. 너무 작아가지고. 문꿈입니다. 문꿈이. 자, 이제 야간 낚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에기는 네 개 달았습니다. 봉돌은 여치기라서 좀 긴 거로 달았고요. 자, 이렇게 하고 시작해 볼게요. 왔다. 해초냐 문어냐. 이 해초인 것 같다. 아, 문어네. 자, 어휴. 자, 한 마리 올랐습니다. 두 번째지만 첫수 같은 두 번째. 첫수는 몇 시에 올랐는지 한번 볼까요? 시계를 또 봐야지. 자, 일곱 시 삼 분입니다. 일곱 시 삼 분에 첫수 올랐습니다. 들어가라. 자, 뭔가 한 마리 또 끈적한 게 붙었다. 오케이. 야, 씨, 뭐, 무슨 코딱지만한 게 올라온다. 좀 큰 게 물어라, 큰 게. 일단 잡기는 세 마리 잡았습니다. 근데 한 마리 방생, 한 마리는 제대로 된 거 킬, 한 마리는 어중간해서 일단 잡아는 놨습니다. 아마 나중에 다섯 마리 이상 잡으면 방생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쫓겨난 게 올라오고. 어이구, 자, 또, 또 물었다. 뭐 쫓겨난 게. 자, 네 마리째. 자, 잡기는 네 마리째입니다. 사이즈 큰 게 없어. 아, 이 진짜 큰일이네, 이거. 주위에 지금 배에 따복따복 한 마리씩 올라오는데, 아, 큰 게 없어요.
네, 미래 킬로급을 잡으셨습니다. 게 한 달 뒤면 예, 키로까지 큽니다.
<laughs> 한 달 뒤면 키로까지 큰다네요. 지금 이백 그램이 한 달 뒤 되면 키로까지 큰답니다. 자, 한 달 뒤에 또 와야 되겠다, 그러면. 자, 오늘 오고 조금 한치도 가고 통영에도 좀 다니다가 한 달 뒤에 또 오겠습니다. 이제 집어등이 켜졌습니다. 자, 이제부터는 또 씨알급이 올라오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. 자, 문어인지
자, 한 마리 옵니까?
문어다. 자, 또 올랐습니다.
예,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자, 다섯 마리째입니다. 선장님, 네. 불을 하나 다는 게 좋을까요?
애기 축광얘기 더
맞습니까? 예.
축광얘기 광고주장 같은 경우는
예, 예. 축광 좋은 에기를 한번 달아볼까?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문어 에기입니다. 축광 성능이 어떤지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스타킹이 입혀져 있지 않는 거, 요거 세 개, 요런 거, 이런 것들이 가장 축광이 잘 되고요. 그 다음 색깔은 이런 파란색 계열, 파란색, 이런 파란색 계열, 파란색 계열이 축광 성능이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가장 인기 있는 색동이라든지 뭐 비단에기 이런 것들은 문어가 잘 잡힌다고 하는데 의외로 축광 능력은 떨어집니다. 축광력과 문어 조과의 연관성이 어느 정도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인기 있는 색상, 색동, 금장, 은장, 어, 비단에기 이런 것들은 축광이 상대적으로 안 되고요. 또 인기 있는 이런 야광이 잘 되는 스타킹 없는 것들은 야광이 밝은데도 문어는 잘 잡힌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야광이 잘 되는 에기로 다 바꿔봤습니다.
오, 오. 뭐, 아이가 뭐 꾹꾹 했는데 문어 같은 게 한 마리 올라옵니다. 아씨, 문어면 좋겠다. 아, 문어 같은 게 올라왔는데. <laughs> 아, 너무 작다, 인간적으로.
문어 한 마리.
아, 또 이만한 겁니다. 아, 돌겠다, 진짜. 씨. 자, 뭐, 문어 같은 게 한 마리 올라옵니다. 오, 문어인 것 같다, 느낌에. 씨알도 그렇게 나쁘지 않는 쓸만한 사이즈 올라온 것 같다. 오따. 아이고, 씨, 별로 안 크네.
어, 내가, 제가 방생한 것보다 크네요.
아, 그래요?
<laughs>
자, 마리수는 일곱 마리 채입니다. 마리수는 일곱 마리 채인데 오늘 영 마음에 안 듭니다. 너무 마음에 안 든다, 솔직히. 와, 씨.
아, 크다.
우와, 크다. 우와.
그치, 그치.
와, 축하합니다. <laughs> 상당히 크네.
오, 장원이네.
와, 씨알 좋다. 아따, 문어다운 문어가 한 마리 올랐다.
아, 이거
우, 이야.
킬로 사백.
일 킬로그램 사백.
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어, 크지 않는 문어지만 이거는 제가 잘 못 잡아서 크지 않는 거고, 요 뒤에 분은 일 점 사 킬로그램도 잡았습니다. 전반적으로 오늘은 씨알이 좀 좋지 않습니다. 아마 비가 와서 육수가 들어와서 그럴 수도 있고, 아니면 진양호 댐을 열어서 그럴 수도 있고, 알 수는 없는데, 하여튼 음, 무슨 이유, 무슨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 씨알이 너무 잡니다. 씨알이 큰 게 많이 올라오는데 오늘은 와, 선장님도 의아해 생각하네요. 너무 씨알이 작아가지고. 하여튼 오늘 저는 방생끝까지 치면 여덟 마리입니다. 잡아가는 건 일곱 마리고요. 일단 그렇게 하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. 잡은 문어를 봉지에 이렇게 다 담아줍니다. 물까지 넣어가지고.
아니, 썰음쳐 가시면 살려서 가십니다.
오늘 낚시도 이렇게 마무리를 하네요. 지금이 한 시 삼십육 분입니다. 한 시에 철수해갖고 들어가고 정리해서 놓으니까 삼십육 분이 됐네요. 자, 오늘 조과는 신통치는 않습니다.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잡기는 총 여덟 마리 잡았는데 한 마리는 방생하고 일곱 마리 챙겨갑니다. 근데 전반적으로 씨알이 저는 좀 작고요. 어, 키로급 이상 내 옆에 있는 분이 한 분 잡았고요. 그 다음 큰 게 한 팔백 그램짜리가 몇 마리 올라왔습니다. 배에. 어, 큰 게 전반적으로 한 네다섯 마리는 올라온 것 같습니다. 우리 배에. 그리고 그 다음 나머지는 다 좀 자라요. 진주 진양호 댐을 방류했나 봅니다. 들물로 가야 되는데 물이, 물이 바뀌는데 날물로 계속 한답니다. 이게 댐을 방류하면 그 댐에서 내려오는 물이 세기 때문에 그 물 때문에 물돌이가 안 되고 계속 이 날물 쪽으로 물이 간다고 합니다. 선장님이. 그렇게 되면 문어가 물지도 않고 씨알도 작고 그렇다네요. 그래서 그랬는지 오늘 마리수도 보통 때보다 훨씬 작고 씨알은 형편없이 좀 작았습니다. 그래도 사천에서도 야간에 문어 낚시 해보니까 저는 재밌었습니다. 저 또 한 번 더 오고 싶습니다. 이제 마산까지 가야 되겠습니다. 아, 좀 아쉽기는 아쉽습니다. 좀 아쉽고 허전하고 뭔가 미련이 좀 남습니다. 그래도 어떻게 하겠습니까? 가야죠 이제. 아, 마산까지 여기서 한 시간 한 이삼십 분 걸립니다. 자, 저는 가볼게요. 큰 것도 못 잡았지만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구독자님, 시청자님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그럼 저는 이만 퇴근하겠습니다. 충성!